네, 반갑습니다. 코인 농부입니다. 자, 다들 주말 잘 보내셨을까요? 지금 이제 어린이날을 맞아서 제가 단기 급등 종목 빠르게 준비했습니다. 자, 그 전에 저희 정보방 이제 수익 종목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부터 빨리 해볼게요. 자, 위쪽부터 보시면요. 자, 버추얼 프로토콜, 수이, 아크, 오르카, 헌트, 네오, 솔레이어 등등. 자, 전부 다 이렇게 폭넓게 수익 중이죠. 자, 지금 보고 계신 건요, 저 혼자 가져가고 있는 게 아니라 저희 정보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가고 있는 그런 수익들인 거예요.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한데요. 자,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은 딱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런 코인들 이제 매수 매도 타이밍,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계속적으로 시장 상황이 변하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까지 다 시그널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거대로 참고하시면서 자, 따라오시면은 요 정도 수익은 충분히 여러분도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오늘의 종목 네, 솔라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요거 솔라나 앞으로 계속적으로 상승 랠리 보여줄 가능성 굉장히 높기 때문에 단기 종목들하고 같이 요런 솔라나 같은 좀 무거운 종목 들고 가시면은 확실하게 좀 남들보다 좀 넉넉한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요. 자, 이번에도 짧게 영상 녹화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로 좀 보고 있고요. 자, 최근에 타점 잡아드리고 나서 급등 나왔던 코인들과 같이 요 솔라나 올해 초를 기준으로 이제 기나긴 요 하락세가 좀 이어져 온 모습인데요. 자, 그러면서 여기 사월 초에는 가장 아래쪽 매물대까지 좀 이탈을 하는 흐름이 나왔지만 곧바로 활발한 거래량과 유동성 뒷받침되면서 미리 그어드린 검은 색깔 하락 추세선과 아까 말씀드린 아래쪽 매물대를 강력하게 돌파를 해주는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이쪽 보이시죠? 빨간 색깔 오일선, 하늘 색깔 이십일선 간의 그런 골든 크로스가 출현해 주었고, 오늘날까지도 저점을 올려주면서 빨간색 오일선이 노란색 육십일선을 교체하는 이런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요 솔라나 코인 요 중단기적인 상승세는 그 어떤 코인들보다 훨씬 더 안정적이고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확대해서 좀 보여드릴 건데, 지난주 같은 경우는 오 일 연속적으로 음봉 캔들이 나오면서 일시적으로 약간의 눌림이 나오긴 했지만, 자, 정확하게 여기 보이시죠? 아래 꼬리가 이십일 이평선을 터치하고 지지를 받음과 동시에 다시금 상승세로 전환이 된 모습입니다. 자, 그렇게 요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간의 골든 크로스까지 삼 연속 골든 크로스입니다. 이거는 진짜 웬만한 차트에서도 이런 시그널은 거의 나오기 힘들고요. 그렇다는 거는 어, 앞으로의 추가 상승에 대한 그런 신뢰도가 정말 정말 높은 상황이다, 그런 코인이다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요 솔라나 제가 정확하게 관점 짚어드리자면 지금 자리에서 우선적으로 좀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는 여기 중간 매물대까지 일단 단기 상승 무조건 나올 거라고 이제 보고 있고요. 자, 다들 아시겠지만 솔라나 시가총액 거의 백십조 원에 달하는 정말 사이즈가 큰 대형 알트코인이기 때문에 또 그런 코인이 최근에 거래량이 꾸준하게 실리고 있는 만큼 방금 짚어드린 이십칠만 원 매물대를 넘어서 여기 위쪽에 있는 매물대까지도 폭발적인 상승 랠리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아주 아주 매력적인 매수 타점 기회라고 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솔라나 추후 실시간 대응법 있죠. 이게 어떻게 시장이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단순히 담아둔다고 해서 무조건 수익으로 연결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정확한 대응법하고 그런 상황에 따른 언제 팔아야 될지 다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 그런 내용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있죠. 여기서 백 퍼센트 무료로다가 시그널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드린 코인 이름만 보고 섣불리 매매하지 마시고, 일단은 뭐 단돈 만 원이라도 매수하셨으면 수익률도 보셔야 되니까 자, 정보방에서 매도 타점이라도 좀 편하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앞으로 이어서 이렇게 보고 계신 수익률까지 덤으로 좀 꾸준하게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솔라나로 마무리할 거고요. 남은 연휴 잘 보내시고 다가오는 수요일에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